오, 섹시. 후, 섹시. 아하, 섹시. 후, 섹시. 아하. 조각이 뭔가 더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끝에는 나중에 맞추고 일단 여기 확실하게 다메요 다메 나노요 아나타나 스키데 스니 스키데 오레타데 지요이도 사데 데모. 누가 사진 찍은 것 같은데 누구야? 누구야?
육아야?
이거 광고였구나. 광고. <laughs> 아, 광고였구나. 깜짝이야. <laughs> 뭔가 찰칵 소리가 나가지고 뭐지? 뭐지? 했더니 광고였어. 씨.